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힘드시죠? <laughs> 예, 하루하루 힘드시고 어쨌든 간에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 그 순간부터 안 오르면 답답하고 우울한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뭐 63층 63,000원까지 뭐 기다렸다 산다 뭐 그런 내용도 있고 한데, 자, 그런 소식, 그 소식 여러분께 전달을 좀 드리기 전에, 자, 일단 요거부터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하고 코스피하고 상관관계하고 코스피하고 코스피 시가총액 내 삼성전자 비중이 갈수록 지금 변동이 되는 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요 소식 잠깐 보고 제가 메인 소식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하고 코스피 주간 등락률, 이 한 주간 등락률의 상관관계를 산출을 했는데요. 연초 이후에 보면 지속적으로 코스피와 삼성전자의 동조화가 상당히 강해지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가 코스피의 어떤 영향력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 삼성전자 안 가면 코스피가 안 간다. 쉽게 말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관관계 참고로 보시면 1월 달에 1.34에 그쳤던 상관관계가 6월 달에 0.54%까지 상승을, 0.54까지 상승을 했는데, 삼성전자 주가가 7만원 선을 돌파했던 5월에는 0.96까지 치솟았습니다. 상관관계가 참고로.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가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크게 늘었는데요. 연초에 코스피 지수가 2225.67, 예, 삼성전자 주가가 55,500원으로 장을 마감했을 당시에 삼성전자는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의 18.83%를 차지했지만 지난 7일에는 20.81%까지 늘었고요. 6월 29일에는 21.34%까지 해서 연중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코스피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상관관계가 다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깨알같이 요거 팁으로 알려드리고요. 자, 헤럴드 경제에서 어떤 소식입니다. 자, 63층 기다렸다 산다. 아니다. 바로 8만전자 간다. 예, 8만전자 가자. 자, 삼성전자 7만 고지 전 운명의 한 주. 이제 7만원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다, 너무 빠르게 올랐다. 그래서 63층 63,000원까지는 내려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추가 매수 들어간다, 요 이야기가 있고요. 그때 그리고 무슨 소리냐, 반도체 업황이 바닥 찍었다. 지금 주가는 떨어지더라도 거기까지는 안 간다. 이번에는 믿고 기다려 본다. 요게 온라인 삼성전자 종합 종목 토론방에서 지금 막 이렇게 설왕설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먼저 기술적인 것부터 한번 맥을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맥을 한번 짚고, 자, 보시면 이 주봉입니다. 주봉. 제가 이거는 저번 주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보시면 딱 그 이동하는 그 선에서 딱딱딱 걸리면서 지지받고 움직이고 있죠. 지지받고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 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사선으로 쭉 그은 거, 지금 가격대가 68,000원입니다. 지금 가격대, 요 선까지 내려오면 68,000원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우리가 이제 상승 추세라는 게 있거든. 상승 추세라는 게, 자, 상승 추세라는 게 있는데, 이걸 깨기가 아직 68,000원까지는 구간이 좀 남았고요. 설사 저는 저 가격대까지 내려간다 하더라도 그걸 깨기에는 개인적으로 좀 힘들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63,800원까지, 63,000원대까지 갈 수는 있겠죠. 그럼 뭐 사람 이름 아무도 모르는 일이긴 하지만 일단 강력한 지지선이 존재하고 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고요. 자, 이건 기술적인 거고, 장자님, 예, 기본적인 분석 근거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건 어디까지나 기술적인 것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보여드린 거고, 다시 한번. 자, 일단 기본적인 거는 제가 뭐 누누이 말씀을 좀 드리지만, 지금 이게 이제 앞에 그 점선의 오른쪽은 내년이고요. 자, 점선의 왼쪽은 올해입니다. 올해. 0, 보시면 조가 보이시죠? 조 위에. 예, 삼성전자 사업부문별 영업이익 추인데, 이렇게 조가 보이시면 뭐 15조 원에서 밑에 0을 해서 0을 기점으로 밑에 이제 내려간 게 적자입니다. 보시면 반도체가 지금 이제 3분기, 4분기 올해 내내 적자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죠. 그 외에 뭐 하만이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가전 이런 쪽은 다 보면 다 흑자입니다. 흑자인데 보시면 지금 올해 3분기, 예, 올해 3분기 보시면 모바일 쪽이 상당히 좀 좋은 걸로 나오죠. 모바일 쪽이 상당히 좋은 걸로 나오는데 모바일 3분기에 뭐가 나오냐면 폴더블이 나옵니다. 폴더블이 나오고, 자, 올해 3분기에 반도체 부문, 파란색 부문 적자폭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이 보이십니다. 줄어들고, 예, 올해 4분기에는 많이 줄어들고 내년부터는 이제 반도체가 이제 흑자로 전환하면서 내년 3분기 실적을 보시면, 예, 휘황찬란하죠. 3분기, 4분기도 휘황찬란합니다. 내후년은 더 좋죠. 내후년은 더 좋습니다. 참고로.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지금 바뀌는 시점에서 물론 제가 아까 보여드린 6만 뭐 63층 63,000원대까지 갈 수는 있겠죠. 뭐 그건 아무도 모르지만, 그럼 우리가 그걸 기다리고, 예, 그냥 누워서 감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것이냐. 감이 안 떨어지면 어쩔 겁니까? 그러면 만약에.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런 그때까지 갈지 안 갈지 모르는 곳에 투자하기보단 이렇게 실적이 turnaround 하는 과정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그 초입 구간에서, 예, 지금 좀 빠질 거 예상하고 사든지, 만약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하든지, 최악수가 뭐냐면 지금 팔았다가 63,000원에 사겠다. 저는 그게 가장 큰 악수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산 효과의 시작, 그리고 본격화, 그리고 경기의 점진적 회복과 함께 이 뚜렷한 변곡점을 형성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이 지표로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보여드리고요. 감산 효과는 반도체의 3분기 말 4분기 초부터 본격화가 예정이 되고 있고요. 재고 레벨은 2분기를 고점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감소가 확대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경쟁사 대비 DDR5, HBM 관련 매출 비중은 아직 낮습니다. 특히 하이닉스. 예, 그래서 경쟁사 대비 매출 비중이 아직 낮지만 이것은 2023년 디램의 실적 회복 탄력도는 상대적으로 약할 수 있지만, 예, 다만 이제 하반기 말이나 내년으로 가면서 DDR5 수율 개선 및 고객사향 HBM3 테스트 마무리 등이 계획대로 진행될 경우에 2024년 이후부터의 이익 증가폭은 가히 상당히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계속 여러분들에게 누차누차 말씀을 드리고요. 하반기로 갈수록 이 수요의 추가적인 둔화는 멈춰 있는 상황에서 공급 축소 효과로 이 업황의 개선 속도가 가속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DDR5 그리고 HBM3가 아니어도 DDR4 그 다음에 낸드 자체로 3, 4분기 중에 이 업황 변곡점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제가 강력하게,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삼성전자의 반도체 중에 시장 중에 가장 큰 시장인 중국의 경기 회복 속도가 주가의 어떤 방향성이 갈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건 속도의 문제지 중국의 어떤 reopening 경제활동 재개 효과에 대한 이 기대는 속도의 문제지 저는 이건 뭐 올 하반기냐 내년이냐 그 부분이 문제지 한번 이제 탄력도가 붙기 시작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큰 가속도가 붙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